드디어, 드디어 제가 코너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날이 왔군요.
그럼요.
좋습니다.
어제 못했거든요, 여러분.
한번, 네. 한번 먼저 시작해 보시겠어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가 묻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거진 아이브의 패션을 담당하고 있는 패션팀 팀장 정은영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는요, 바로 커스텀 패션왕입니다.
와우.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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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스텀 패션왕.
커스텀 패션왕.
어, 바로.
어, 뭐야, 벌써 재밌어 보여.
네, 최근에 맞아요.
레이가 잘할 것 같아.
제가 최근에 빅 프로 <laughs> 빅 프로젝트 하나를 기획 중인데요.
오.
매거진 아이브의 팀워크를 확실하게 보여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팀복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와우.
좋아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팀원들이 어떤 팀복을 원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답니다.
음.
빠밤.
역시
아직 무지티네요.
맞아요.
완전
그래서 저희가 저희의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해볼 텐데요.
오.
음, 매거진 아이브의 아이덴티티가 잘 드러나게 여러분들 각자 개성을 살려서 꾸며주시면 된답니다.
음.
자, 그럼 다이브들도 이렇게 구경하면서 원하는 거 있으면 의견도 같이 내주세요.
네.
자, 그럼 우리 아이브 팀원들 각자 자리에 앉아서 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시죠?
근데 다이브가 오늘도 드레스 코드를 아주 잘 맞춰서 입고 왔네요.
오늘 심지어 딸기가 좀 많이 보여.
딸기가 잘 딸기가 어제보다 많아졌어요.
잘 보여. 맞아.
나 딸기랑 눈 마주쳤어.
그에 반해 청청은 지금 제 눈에 안 보이는걸요?
아니 근데 지금
어, 있어요, 있어요. 어, 막 손 들고 계시네요.
아니 근데 우리 기각됐던 저의 아이디어였던 가면무도회 컨셉으로 하고 온 계신 분도 있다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머! 정말요?
진짜?
저거 저 가면 <laughs> 가면무도회
어디요? 어디, 어디 계세요? 손 들어주세요.
근데 가면은 부끄러우셔서 하고 계신 거니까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가면 가면하고 있잖아, 가면.
알겠어. 몰래 슬쩍 봐야겠다.
그러니까
부끄러우신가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부끄러워하실 것 같아.
몰래 찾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패셔너블한 우리 다이브가 아이디어를 많이 많이 주세요.
네, 시작하는 건가요, 지금?
자, 제가 시작해볼게요.
바로?
우리 삼 분 있거든요, 삼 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서둘러 주셔야 돼요. 시작!
자,
띡딱.
띡. 어, 뭐야, 자르기도 해?
가위가 있으니까 잘라내.
가위가 있어.
오호.
난 자를 거야.
나는 신개념.
왼쪽이 예쁘니까 왼쪽으로 잘라.
어, 자르다가 큰일 나면 어떡하지?
그러면 뭐 지나간 일은 후회하지 않는다.
괜찮아. 잘라야 돼. 어, 명언이다.
명언이다.
레이야.
그건 내 좌우명인데?
어, 오.
아이, 아이브의 좌우명이지.
어.
아이브 좌우명? 응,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자.
근데 다들 이렇게 커스텀 해본 적이 있어?
대충 살자.
없어요.
없어.
키는 없어.
나 나도 없어. 아, 신발.
아.
신발 유행이잖아.
아, 신발! 난 해- 하면 항상 망했었어.
진짜?
잠시만, 제가 원래 이거 중간 토크를 리드를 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거 내 거 잘 만들고 싶어서 멀티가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저도 멀티 잘 안 되는데.
근데 전 멀티 잘 되는 편이에요.
네? 일 초, 일 초 만에 말이 바뀌었는데요?
일 초 만에 변심하기. 내가 해볼게요. 멀티 원형으로. 자, 일단 가을 언니 어떤 스타일로 만드실 예정이죠?
저는 일단 다가올 여름을 대비해서 좀 시원하게 여름 스타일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 좀, 어, 좀 어딘가를 오픈하고 가볍게 만드실 예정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레이 씨 어떤 포인트를 주실 예정인가요?
네. 어, 딱 제가 말씀드리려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을 감싸주는 뭔가를 지금 뭔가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제가 감히 추측을 해보자면 가, 나비를 감싸는 무엇인가요?
제 목을 감싸는 무엇인가.
아, 목을 무언가를 감싸는군요.
목을 감싸는 무엇인가.
네, 이거 사실 가을 언니가 아이디어를 줬거든요, 저.
오.
하하하, 참 모른 척 하려고 했는데 레이가 말했으니 리허설 때 제가 슬쩍 팁을 줘봤습니다.
네.
맞아요.
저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 만감부 만감부 해주시고.
망관부.
자, 다음 사람.
자, 그리고 커스텀 해본 적 있는지 이서한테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이서 씨, 티를 커스텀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는 게 제 처음이에요.
그죠?
태어나서 처음.
나도 없어.
근데 오늘 아주 재밌네요.
그죠?
네.
컨셉이 뭐예요, 혹시?
저는 오프숄더라서 이렇게 찢었어요.
좀 스포해줄 수 있어요?
가위로 잘랐어요.
찢었어요?
찢었어요.
찢었어.
어때요? 제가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쵸? 아니, 오늘 다이브가 얘기하면 와 이런 거 아니고 네 이렇게 대답해줘가지고 뭔가 저 너무 신기해요.
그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학교 같아, 여기.
다이브 그럼 우리가 만약에 이런 셔츠로 다이브한테 입으라고 하면 입어줄 수 있어요?
당연하죠.
오?
진짜?
오, 진짜 약속했어요.
진짜로? 혹시 이런 거는 어때요?
야, 너무했어.
아직 근데 있잖아. 아직 내 거 안 봤는데 내 거 안 봤잖아요. 입을 수 있어요? 약속했다. 진짜로.
어, 내 소리가 방금 줄어졌어.
이건 나도 못 입어.
어, 잠깐만요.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벌써요? 아, 잠깐만.
시간이 삼 분이 지나긴 했지만 아직 덜 됐으니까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너무 빨라요. 네.
한,
하겠습니다.
너무 덜 됐어요.
한 이 분 정도 더 드릴게요. 제가 그 팀장의 권한으로.
어, 감사합니다.
약간 원영이 좀 느낌이 있네.
느낌 있죠? 오띠꼬띠르 장원영이 괜히 오띠꼬띠르 장원영이 아니라니까요. 어, 마음에 들어.
그래?
오뚜꾸띠를 발음하느라 힘들었어요, 원영 씨.
오뚜꼬띠르.
책임지세요.
죄송해요.
어떡하지?
제 대학이 좀 어렵죠?
네.
원래 대단한 건 이름이 좀 어려운 편이거든요.
언니도 패치 줄까?
어,
음.
패치가 예뻐.
패치도 있어?
아, 근데 나는 이게 포인트인데.
나만 몰랐어. 손 그린 소질이 없어서.
어?
아, 이거.
어, 내가 좋아하는 느낌의 패치인데.
나 꽃 써도 돼?
언니 이거 안 쓰지?
응.
내가 쓸게.
응. 응. 고마워.
딴딴딴. 자, 여러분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어요.
<laughs>
이제 마무리 단계 하셔야 됩니다.
어, 벌써 일 분인가요?
네. 난 지금 아이브 앵콜착 만드는 것 같아.
나는 어떡하지? 아이, 난 이런 게 진짜 어렵다.
어, 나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안 해줘.
나도.
안 해줘.
몰라, 난 끝 할래.
너무 잘 만들었어.
그래, 뭐 되는 거 아니야?
됐다? 난 됐다.
어, 그러면 우리 다 된 사람부터 한 명씩 소개를 해보겠어.
어, 그래, 그래.
좋아요.
좋아요.
레이가 마침 다 됐다고 하니까 레이부터 가볼까요?
좋아요.
저는요, 어떻게 보여주면 되지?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Simple is best.
오케이.
이렇게요. 포인트는 여기가 목이 좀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목을 좀 잘라주고 이 꽃을 세 개 붙여서 하트를 표현해봤고요. 그리고 사이드는 좀 리본 같이 매서 포인트를 줘봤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포인트는 이걸로 스카프를 만들었어요.
오.
레이가 좋아하는 목에 스카프.
레이 스타일?
맞아요. 스카프가 있으면 되게 패셔니스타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가을 언니가 주신 포인트지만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잘 어울릴 것 같죠?
완전 레이 스타일.
그쵸?
레이 스타일이야, 완전. 가을 언니도 완성됐어요?
어, 네.
언니도 한번 보여주시죠.
저의 티셔츠는 짠!
짠!
좀 심플한데요. 시간이 없어서 이- 약간 만들다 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일단 여름을 위해 이렇게 민소매로 시원하게 해봤고요. 옆에 포인트로 묶어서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꽃이랑 여기 보이세요? 약간 얼뚱이를 닮은 이 귀여운 조그마한 눈이 있는 패치를 달았습니다.
얼뚱이!
얼뚱이 잘 살아있을까?
얼뚱이! 얼뚱이 잊지 않았구나!
얼뚱이!
우리 아기.
얼뚱이가 누구야?
얼뚱이가 얼뚱이가 뭐예요?
어? 나가주세요.
얼뚱이! 나가서 죄송하지만 우리만의
나가주세요.
아이브도 얼뚱이 알아요?
세상이에요.
이거 기획한 게 저예요.
뭐지?
얼뚱이!
얼뚱이 대답해주세요, 다이브가.
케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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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아, 뭔가 기억나려고 해.
케이크, 케이크.
아, 저, 저
뭔가 캐릭터 만들은 거였죠?
맞아요.
귀여운 케이크.
아무튼 끝!
잘했어. 언니도 나랑 포인트 비슷하네.
감사합니다.
끝.
다이브가 호응이 좋네.
그니까.
맞아.
착해.
거마.
자, 원영이도 됐나요? 아니면?
언니 먼저 할래.
어, 네. 저는요. 어, 저는 뭐, 심플하게.
다 심플해.
아, 약간, 약간
저는 심플하게.
나 심플해.
토론을, 토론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저는 심플하게 꽃을 준비를 했어요.
약간.
마음에 들죠?
왜, 왜 다 안 들고 여기만
근데 왜 다 안 주세요?
근데, 근데 밑에 엄청난 섹시함이 숨겨져
어, 뭐야, 뭐야?
어, 진짜요?
있어요.
대단한데요?
뭐야?
괜찮나요?
밑에가 섹시하면 얼마나 섹시하죠?
십일자 복근의 시대는 가라.
오, 오!
아이자 복근.
아, 잠시만.
여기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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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이렇게 이 올해 여름 열심히 운동한 나를 드러내고 싶다.
구멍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오.
아이자 티셔츠로 함께하세요.
약간
아.
자, 아까 입을 수 있다고 한 사람 던져줄 테니까 입고 올래요?
여기서 입어야 돼요.
여기서 입고 와야 돼요. 이너 금지.
진짜 웃겨.
아무튼 이런 포인트를 줘봤어요.
좋네요.
짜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제목이 있어요. Teddy Bear and Heart인데요.
원영이스러워 벌써.
아, 귀여워. 이렇게 또 스타일리시하게 크롭티로 제작을 해봤고 또 오띠끄띠르 명예 수석한 장원영으로서 여기 이렇게 남은 자재로 리본 디테일을 추가해봤어요.
예뻐요.
역시 원영이.
와, 근데
목에 포인트가 있는데 어때요, 언니들?
러블리해.
예뻐. 난 이 리본이 마음에 든다.
그죠?
맞아.
제가 리본도 예쁘게 묶어봤고 여기 귀여운 복슬복슬 테디 베어 친구도 있답니다.
음.
이름은 이름은 어...
이름은? 지금 짓고 있다.
이름은 어... Daddy예요, Daddy.
왜
Teddy bear니까 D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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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가 있습니다.
I'm a daddy.
Daddy daddy.
I'm a daddy, daddy, daddy. 이거 입고 오세요, 다이브.
어, 근데 엄청 예쁘다.
그죠?
맞아.
뿌듯하네요. 자, 다음은 이서인가요?
네, 맞아요. 저는 아주 사랑스러운 티셔츠를 만들었는데요. 여기 보이시면, 아니, 여기 보시면 하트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맞아.
예쁘죠? 예쁘다고 해요.
예뻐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묶고, 이렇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도 예쁘게 이렇게 잘랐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예쁘네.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야, 이서야?
적당해. 적당해. <laughs> 이렇게 제 예쁜 티셔츠를 만들어봤습니다.
잘했어.
가득한 티셔츠.
자, 마지막. 리스.
네, 저는
우와.
야, 아니 장난이고요. <laughs> 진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도 오프숄더 이렇게 입으면은 딱 제, 저랑 딱 맞게 이렇게 했고요.
그럼 앵콜 때 입어줘,
네, 아이브 앵콜착 느낌을 만들었어요.
아이브 앵콜.
제가 딱 좋아하는 거. 팔도 이렇게
우리 앵콜 때 이거 입자, 오늘. 이거 아이자 유진이.
<laughs>
안 돼.
아이브가요?
안 돼, 큰일 나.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이브도 써 있어요. 아이브 티니까 아이브 하트.
야, 우리 생각해보니까 팀복인데.
그니까. 아니야, 다 다들.
자기 자신을 표현해버렸어.
제가 한번 다이브한테 물어볼게요. 다이브, 마음에 드는 팀복이 있나요? 이름을 말해주세요.
에이.
누구 팀복이 제일 마음에 든가요?
가을이요.
네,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개성이 너무너무 넘쳐서 여러 이름들이 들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 한번 테이블 앞으로 잠시 이동을 해볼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아무래도 이서 이름이 많이 들렸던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팀장인 장원영의 이름이 많이 들렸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패션팀 팀장인 제가 기획한 아이브의 패션 센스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네. 음, 어떠셨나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저희도 만드는 동안 너무 즐거웠답니다.
네.